안녕하세요. 연세대학교 육 번 김태호입니다. 저도 재혁이처럼 진짜 상상도 못했는데 솔직히 다른 선수들 올라올 때 기대는 조금 했어요. 진짜 기분 좋았어요. 저는 솔직히 말해서 대학교 와서 사람들이 잘 알아주지 않았고 다치기도 했고 뭐 기량적으로도 많이 떨어졌으니까. 근데 하이버시티에서 언제부턴가 갑자기 촬영을 해주시면서 남들에게 보여줄 수 있겠, 있겠구나 생각도 했었는데 거기서 갑자기 제가 선정이 됐을 때는 진짜 기분이 좋았어요. 어, 제가 진짜 후회를 하는 걸 진짜 싫어하는데 대학교 일 학년 때부터 사 학년 때까지 중에 진짜 올해가 제일 후회스럽고 아쉬움이 많았던 것 같아요. 핑계긴 한데 부상 당한 게 너무 컸던 것 같아요. 실력이 저는 정말 태어나서 이렇게 노력을 많이 해본 적이 없는데 올해는 진짜 당당하게 말할 수 있을 정도로 노력 많이 했는데 그거에 비해 실력이 잘 안 올라오니까 노력한다고 당장 당연히 잘해지는 건 아닌데 너무 아쉬운 게 컸고 후회스러운 거는 경기 때마다 진짜 후회됐어요. 막 팀에 좀 더 도움이 안 된 것 같고 더 자신 있게 할 수 있었는데 진짜 경기 끝나고 경기 생각을 안 하고 싶은데 정말 올해는 그 다음날, 다다음날까지 생각했던 것 같아요. 어, 진짜 너무 아쉬웠어요. 연고전 끝나고는 거의 완전 다 끝난 것 같은 기분이었는데 그때 이미 저희는 이제 일 위가 될 수 없다는 걸 알고 있었고 그래서 연고전만 죽어라 했는데 이제 끝나고 나니까 마지막인 게 아무것도 없는 이 숭실대전이 남았는데도 불구하고 그래서 숭실대전 끝나고도 엄청 막 내 축구를 왜 했지라는 생각이 들 정도로 왕중왕전을 한 번도 뛰어본 적이 없어요. 저는 일 학년 때부터 많이 나갔지만 솔직히 저희 권역이 진짜 강하잖아요. 다들 거기서 일 위를 한다는 게 진짜 대학 축구 마지막을 좀 장식하고 싶었는데 멋있게 그걸 못한 것도 진짜 정말 아쉬운 것 같아요. 단대가 잘하긴, 제가 봐도 단대 진짜 잘하는 것 같은데 단대는 어린 선수들이 잘하잖아요. 근데 저희는 또 경기 뛰는 주축들이 나이가 있는 선수들이니까 저희가 이기지 않았을까라는 생각을 살짝 어, 노장들의 힘을 <laughs> 저희가 이겼을 것 같다고 예상을 생각을 좀 했었어요. 저, 제가 볼 때는. 저는 솔직히 다들 막 아까 재혁이가 말했던 것처럼 정기전이 중요하다 다들 그러, 그러시는 분들이 엄청 많았는데 저는 그 전이 훨씬 중요하다 생각했어요. 왜냐면 진짜 다 이기고 싶었고 여기서부터 기선제압 해야 될 것 같다 생각했었고 근데 진짜 그 분위기에 압도당했다는 게 뭔지 처음 느껴봤고, 저희가 그렇게 많은 관중 앞에서 뛸 수 있는 기회가 거의 없잖아요. 막 국가대표가 되지 않는 이상. 홈 경기할 때 좀 너무 아쉬웠어요. 우리 학교도 좀 저렇게 해줬으면 더 좋았겠다라는 생각도 많았고, 근데 진짜 세 경기 다 죽을 때까지 절대 경험 못할 것 같은 그런 경기였던 것 같아요. 저도 사이드 윙 볼 때는 뭔가 자신감이 더 생기고 뭔가 보여줄 수 있겠다 이런 공간적인 부분에서 그런 게 많았는데, 어, 포워드 볼 때만의 또 그 재미가 또 다른 것 같아서 저는 윙이 편한데 포워드를 많이 보고 싶은 그런 생각도 있는 것 같아요. 제가 올 한 해 후회를 진짜 많이 했다고 했잖아요. 아쉬움과 후회. 근데 그 중에 제일 큰 게 골이었던 것 같아요. 공격수는 골로 증명하는 선수인데 골을 못 넣- 못 넣었다는 게 제가 봐도 제 약점이 마무리 능력인 것 같아서. 진짜 맨날 하는 얘기인데 돌아보면은 눈물 날 것 같은, 진짜 나중에 제 얘기를 책으로 쓰고 싶을 정도로 너무 속상한 일들이 많고, 근데 진짜 프로 가고 바로 프로 가고 이런 것도 진짜 좋은 것 같은데 저는 후회보다는 좋은 것도 많은 것 같아요. 저는 진짜 선후배 친구 이게 좀 엄청 다르다고 느꼈어요. 특히 후배들이 재혁이네 또래가 저를 진짜 잘 따라줘서 진짜 너무 고맙고 절대 진짜 평생 갈 것 같아요, 쟤네들이랑. 어, 제가 지금 당장 어느 팀에서 뛸 것 같다는 얘기는 못하는데 어느 팀이든 가서 진짜 이 선수는 쉽게 발견하지 못한 그런 선수다라는 키워드를 갖고 축구를 하고 싶고요. 진짜 미친놈이라고 살짝 사람들이 생각 들 정도로 그 정도 눈에 띄고 싶어요. 그렇게 대학교 때 많이 못했던 골도 많이 넣고 싶고 그냥 눈에 띄고 싶어요, 많이.